네, 울산처럼 와 세다 이 느낌 없지. 네.
잘 회복하셨어요?
네?
다 나았어요?
네, 다 났죠. 낫기는 다 났죠.
네.
문제 없어요. 준호 한 골 더 넣었는데 올해 목표가 포인트 몇 개라 했더라? 10개라 그랬나? 뭘 10개예요? 아니 5개 했네? 그러면 너 5개 하고 병욱이 5개 하면 그거 10개네?
어?
형이 이제 15개. 뭐라고? 형이 15개 하셔야지 이제. 나 15개 열심히 해볼게.
어시스트 하나 해주세요.
어시스트? 제가 해드려야죠. 야, 또 주란다고 또 막 주지 말고 그냥 때려라.
오, 좋죠.
아, 저 형만 주고. 아, 주지 마. 열린 상황에서 무조건 때려.
성민 선수 찍으러 왔어.
네? 잘 안 들려요.
성민 선수 찍으러 왔다고.
저 찍으러 왔다고요?
아니, 약간 경기 중에, 그러니까 경기 전에 말을 못 걸겠어.
네. 네. 찬기 형한테? 저도 잘 못 걸겠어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아,
심적으로 뭔가 저희는 몸이 힘든 게 아니라 심적으로 힘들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멘탈 관리해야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힘으로 그냥 갖다 박아야 돼. 일단 다이다이 했을 때 아니면 너희가 빨리 오겠다 하면은 우리는 그냥 뭐 앞에다가 떨궈 놓던가.
만약에 피한테 오면 너가 내려오지 말고 뒤에서 해주고 초반에 10분 15분 그냥 눈 마주쳐도 뛰고 안 맞추면 뛰어.
던졌는데 바로 박아야 되겠다.
아니, 이렇게 오픈 잡아도 찰 수 있어요. 무조건 위에 찍어놓으세요. 찍어놓으세요.
어?
그러면 좀
그건 뭐 넓은 해온나. 그래 나는 홀 넌 계속 걸리면
고맙대. 네, 원래 봐봐. 시선 처리가 중요해. 봐봐. 공이 오잖아. 약간 이렇게 보이잖아, 사람이. 해봐, 떠봐. 공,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너 그냥 대놓고 봐봐. 공 하는데, 공 여기 있는데 이렇게 또 박으면은 그냥 너가 뜬 척하면서 해봐, 떠봐. 뜬 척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지, 아까 살짝.
약간 신경 쓰게끔 부담스럽게.
아니, 이렇게 약간 캐치했을 때도 약간 캐치했을 때 이렇게 앞에 깜짝해, 깜짝해 약간 이렇게.
캐치했을 때도 캐치했을 때도 막
<laughs>
보이게 보이게. 네가 들어오면 나는 반대로 돼. 네.
다 같이 한번 싸우고 앞에서부터 대가리 쳐먹고 할 테니까. 야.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오셨네.
너 엉덩이 때려주려고 같이.
괜찮네요? 얼굴이 점점 이반이 아, 예, 벌써 예, 많이 듣고 왔어요, 이미.
그래서 나는데 저 그래도 여기 가요? 6번 가요?
반대로 가면은 3분 전!
내가 여기 가고 태현이 그냥
아까가
반대 돌리면 태현이가 일로 가고.
자, 들어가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해. 할 수 있어. 내 항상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우리는 이길 수 있어. 내 말이 거짓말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믿음 갖고 여러분 운동장에서 마음껏 하고 나와. 알았지? 네. 아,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자, 지금 한 대 맞고 시작하지 말고 지금 바로 가서 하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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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자 가자.
자, 오케이. 네. 야. 야. 야, 걱정된다. 야.
예, 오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4라운드의 맞대결, 울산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자, 발을 한번 갖다 대봤는데요. 김준하고 싸우고 있고요.
열릴 수 있고요.
예. 자, 오른쪽에서 들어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우측에서 땅볼로 잘 깔아줬고요.
좋아요.
김준하의 찬스입니다. 땅볼로 깔아줬고 슈팅아! 박동진이 약간 빗맞습니다. 다시 한번 발로. 보야니치. 다시 윤재석인데요. 크로스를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김준하가 많이 내려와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보야니치가 우측으로 보냈고요. 윤종규 쪽으로 공이 갑니다. 하지만 이탈로. 예, 이탈로 선수가 긴 다리를 이용해서 수비를 한 차례 펼쳐봤습니다. 보야니치가 붙입니다. 자, 공기로 흘렀어요.
열렸어요.
막았습니다. 전개 다시 한번 골대 맞았어요.
생태.
막았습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파도와 같았던 울산의 공세가 있었습니다만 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야니치 두 명이 막았습니다. 하지만 먼 거리 때립니다. 엄원상 밀어주고요.
올라오나요?
네, 김윤석 맞고 굴절됐습니다.
열렸고요.
네, 이번엔 코너킥. 이진현이 왼발로 감아찹니다.
예.
이진현과 허율이 제주를 요리했습니다. 점수 1대0입니다. 서명관 전진 패스 넣어주고요. 이진현이 공을 지키려는 과정에서 지금은 발이 약간 깊게 들어갔습니다. 예, 옐로 카드가 나왔네요. 김건웅이 이탈로에게.
좋아요.
이탈로 찔러줍니다. 네, 한 명 제치고 올려줬는데요. 공으로 흘렀습니다.
박스 안쪽 살아있어요.
김준하 슛!
가요.
네! 김준하와 김태환 선수의 호흡이었습니다. 라카바 머리로 떨어뜨려준 공을 받아서 일단 패스를 넣어봤는데요. 자, 골 경합이 한 차례 붙었고요. 공 빼내는 엄원상.
살아있습니다.
네, 엄원상이 돌아나와서 패스를 넣어줍니다.
좋은 패스고요.
전개요! 아, 지금은 또 심한 충돌이 있었어요. 옐로 카드입니다. 라카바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아, 제주의 김정수 코치에게 옐로 카드가 들어갔는데요.
살아있습니다.
네, 떨어지는 공!
박스 안쪽 6번이요.
자, 바로 반응을 하면서 동점골을 노려봤던 상황이었습니다. 막아내는 장민규. 이탈로. 부딪혔지만 그냥 갑니다. 어드밴티지.
살아있습니다.
이탈로의 킥. 조현우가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중앙에 공간이 좀 텅텅 비어 있어요. 라카바가 빠른 속도로 전진합니다. 라카바 태클. 네, 이 전진을 막아냈던 제주였습니다.
예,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홈팀 울산 HD가 먼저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야, 세트피스, 세트피스. 괜찮아. 세트피스잖아.
좀만 더 하자, 좀만 더 해.
야, 잘하고 있어.
괜찮아.
야, 찬스 살려줘야 돼.
충분히 찬스 오니까.
준아, 수비 너무 좋다. 공격 하나만
야, 만약에 가면 못 돌아오면 끊어줘야 돼, 파울로. 돌아서기 하면 안 돼.
있잖아. 그거 안 나가는 게 나아.
안 나가, 안 나가야 돼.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야, 준아야. 괜찮아, 자책하지 마. 또 하나 더, 야, 또 와. 또 오는 거 준비돼요.
좋아, 좋아.
아니, 건웅이 형 이탈로가 세컨 볼 반응 너무 좋아. 그러니까. 야, 우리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어. 아니, 45분 남았잖아. 충분히야, 충분히.
아까 니 치고 왔을 때 앞에 잘 줬는데 cutback도 한 번만 봐줘. Cutback 그냥 후리야.
여기 후리야, 후리야.
왜냐면 얘네가 먼저 내려. 그러니까 진짜 후리야.
공격
Cutback.
야, 빨리 와봐.
합시다, 합시다.
야, 한 골 먹고 두 골 먹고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거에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란 말이야. 오케이?
네! 맞아, 니까.
45 잊어버리고 다시 하자. 45분.
네.
자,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롱볼이 넘어왔습니다. 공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왼발! 쳐냅니다, 조현우! 김준하의 좋은 슈팅을 막아냈던 조현우입니다. 공을 한번 건드려봤는데 강상우가 공을 뺐습니다.
뺐어요.
이번엔 라카바입니다.
자, 반대쪽으로 빠르게 오게 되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겠어요.
네, 왼쪽에 라카바 원터치 패스였습니다.
좋은 패스고요. 반대쪽 오나요?
로빅손! 그러나 결정적인 태클! 김윤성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면서 공을 잘 처리를 해줬던 제주였습니다. 자, 박스 안으로 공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반대편으로 공이 빠져나왔어요. 윤종규 꺾어주고요. 보야니치 가로막는 제주입니다.
탑이에요.
뒷공간으로 공이 떨어졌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제주의 기회. 남태희 빙글 돌면서 일단 서명관을 떨쳐냈습니다. 남태희의 패스 들어갔어요.
좋은 패스예요. 좋은 패스예요.
그리고 이번엔 이건희 가슴으로 이건희 옆그물입니다.
공 빠져나왔습니다. 라카바의 전진. 라카바 밀어줍니다. 뛰어들어가는 엄원상.
그런 곳에 있어요. 반대쪽에 있어요.
엄원상 추가골 터뜨리는 울산 HD 또 한 번 허율이 움직였습니다. 김윤성, 김건웅 때리지 않고 조금 더 들어갑니다. 김건웅 떴습니다. 회심의 슛을 날려봤던 김건웅. 남태희도 한번 뛰어들어 봤는데 더 이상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라카바. 자, 라카바의 화려한 발재간 가로막혔습니다. 오! 서진수가 들어갈 때 라카바가 뒤에서의 태클이었습니다.
자, 김학범 감독도 경기 전에 득점력에 대한 어떤 문제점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일단 박스 안쪽에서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필요해 보이고요.
자, 장시영이 빠르게 들어갑니다.
좋아요. 속도 있고요.
장시영이 툭툭 치면서 들어갑니다. 김윤성이 네, 전력 질주로 내려오면서 막았습니다. 지금도 빠른 결정이 되질 않았네요.
또 이건희 선수 1대1 상황이었는데 좀 더 과감하게 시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희균이 빠져나왔습니다. 이희균이 보야니치에게 넣어주고요.
좋은 패스고요.
오른쪽에서 보야니치. 보야니치 땅볼
좋은 패스요.
쐐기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은 사실 좀 웃고 있는 울산 HD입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울산 HD 오늘 경기 허율 선수의 두 골로 2대0으로 승리, 리그 3연승을 질주합니다. 자, 울산이 결국은 또 제주의 도전을 뿌리치게 되면서 또 한 번의 승점 석점을 쌓게 됐습니다.
좀 아쉽고 아쉬운데 다 아쉬울 거야.
Tá, tem pena, né?
다 똑같은 생각일 것 같고 안 된 것도 좀 되짚어보고 자기한테서 좀 문제점을 찾고 그리고 너무 다운되지 말고 좀 긍정적인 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자.
Todo mundo tem pena. Tem bastante situação que assim, mas tem que revisar se você si mesmo, o que você errou ou.
고생했습니다.
Valeu.
그 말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다 열심히 해줘서 저희가 부족했던 것 같고 저도 부족했고 또 다음에 홈에 올 때 그때 대로 갚아줍시다.
Só tem de palavra que eu posso falar. Nós perdemos porque faltou um pouquinho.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Nossa casa. Vamos, venga, vamos, venga. Vamos dar casa.